285 찍었으니까 극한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극한이 좀 생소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예전처럼 데미지 제한 없이, 한마디로 그냥 데미지 제한, HP 제한이 풀리는 거예요. 물론 극한에도 한계치가 있긴 한데 새롭게 생긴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극한 외전 5 랑켄 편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테일즈위버 무자본 육성 드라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때려줘. 때려줘. 안돼! 셋 주지 마세요! 셋 주지 마세요! 안돼! 죽여주세요. 셋 안돼. 안돼, 안돼, 안돼. 회복 주지 마요. 안돼, 안돼. 피해, 피해, 피해. 안돼, 안돼. 힐장 깔지 마. 힐장 깔지 마. 시작합니다. 타임 어택 들어갈게요. 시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이제부터 1시간 내에 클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오른쪽 채팅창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시간 흘러가는 게 보일 거예요. 그거 체크하시면 돼요. 자, 지금 나르비크 마법상점까지 총 7분 소모됐습니다. 7분 걸렸고요. 자, 첫 번째 난관 나르비크 마법상점. 자, 마법상점 나오는 데까지 지금 총 12분 걸렸고요. 합쳐서. 자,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그림 찾기까지 왔습니다. 같은 그림 찾기. 자, 이것도 공략 안 보기로 했으니까 외워서 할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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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둘, 셋, 넷. 이거, 이거. 딱딱딱딱딱딱. 오케이. 자, 기억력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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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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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잠깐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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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까먹기 전에. 일단 앉아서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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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요거고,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오케이, 됐다. 아, 기억력 미쳤다. 한 번에 가죠. 원큐에. 우투부터 해가지고 마지막 구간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36분 남았네요. 36분. 우투부터 가보자. 살짝 이거 실수하면 아슬아슬하긴 한데 한번 뭐 실수 안 해서 깨면 뭐 넉넉하게 깰 것 같습니다. 실수만 안 한다면.
따라오고. 가자. 가자구야. 빨리 와. 아니, 몬스터도 없는데 뭐 허공에다가 헛손질하고 있네. 제발, 제발. 알았지? 착하지? 일로 와야지. 아니, 내가 너를 싸움을 잘, 아니, 왜 이렇게 호전적이야? 너무 호전적인데, NPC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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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벽타기, 벽타기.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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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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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빠꾸해? 가자. 가자. 그렇지? 가야지. 오케이. 자, 아자그는, 아, 야! 다시 들어와서 갈게요, 니모로이드로. 이번에는 좀 방심하지 않고 아이템을 줍도록 하겠습니다. 방심하지 말고 천천히 아이템을 주스면서 B키를 눌러서 이제 잔해 찾아봐야겠죠. 니모로이드 잔해 좀. 니모로이드 잔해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서 아나크로노 써서 살리고, CPU 써서 업그레이드 하고, CPU 하나 더 써서 22레벨까지 만든 다음에 아이템 계속 주울게요. 아! 아, 잠깐만. 아씨. 아, 열받네. 자, 18분 남기고 니모로이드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간 남았네요. 이것만 깨면 극한인데, 아, 이거는 뭐 깨겠지. 그냥 깨겠지? 깰 수 있어. 자, 마지막 구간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극한 퀘스트 다 끝냈고요. 12분 20초 남았네요. 여유롭게 좀 클리어를 하게 됐습니다. 아! 아! 생각보다 그렇게 막히지가 않아서 진행하면서. 아! 아! 이렇게 해서 극한 퀘스트 끝냈습니다. 자, 클리어.
이제 시키는 대로만 하면 극한 돼요. 극한 끝나게 되면 사실 극한하고 관계는 없어요. 그냥 285 찍으면 되긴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특별한 선물이라고 있어요. 세누크한테 가면 285 달성한 후 세누크와 대화하기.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시던 제복을 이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제복 같은 경우는 계속 구매가 가능해요. 여기 보시면 퀘스트가 생기고 5천만 시드를 주면 제복은 계속 살 수 있습니다. 자, 올라는 제복 상자 열면 이제 제복 한번 입어볼게요. 자, 지렸다. 지렸다. 투 좀 가리자. 아하, 보리스가 제복이 그래도 좀 예쁜 편이라서 만족스럽습니다. 자, 극한 종료하고 이제 자본이 4억 5천이 됐습니다. 일반 유저라면 5억일 거예요. 5억 이상이 될 텐데, 저는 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좀 돈을 쓴 케이스라서 돈이 좀 부족하고요. 스타트 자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5억을 줘요. 테일즈위버는 5억. 이걸로 이제 돈을 벌어서 열심히 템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펫을 구매를 할 건데 이제 기본 자금이 4억이 넘었잖아요. 펫은 싼 걸로, 싼 것 중에서 일단은 보리스랑 좀 어울리는 걸 찾아봅시다. 펫 뭐로 살까요? 아코, 웨이메이, 이뉴이트, 쿠르노, 제스터, 리브리오. 크루노로 살까? 쿠르노 아니면 리브리오? 자, 3억 8천, 100천만, 10만, 100만, 1000만, 억. 자, 아코의 알 맞죠? 그걸 구매를 한 다음에 빨리 거래 좀 눌러줬으면 좋겠는데. Thank you, thank you. 자, 이제 알을 받았으니까 알을 부화시키러 갈게요. 알 부화는 모건한테 가시면 됩니다. 모건한테 가서 알을 넣어줄게요. 오케이. 자, 3061분. 야, 3061분. 와하, 미쳤네. 이거 언제 기다리냐. 드디어 저도 펫을 얻었습니다. 자, 일단은 패치가 돼서 이거 풀로 채워도 시간이 가거든요. 다시 사볼게요. 더블 클릭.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제 소중한 펫이 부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라이센스 습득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센스 스타트는 루모리로 오시면 돼요. 자, 여기 그림자 뿌리, 줄기, 꽃 조합해서 섀도우킨을 만들게요. 어? 아! 아! 안 돼! 아, 실수했다. 한 개씩 넣어야 되는데 5개 넣어버렸다. 아. 조제까지 6레벨이 됐습니다. 자, 조제 완료됐고, 이제는 라이센스 마스터예요. 이제 거리낌 없이 재료를 캐시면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이제 라이센스의 노예가 되셨어요. 아, 라이센스 끝났고 개각비랑 게라포데 레시피는 이제 좀 도움을 받았어요. 기부를 받았는데, 이거는 이제 클럽원 분들이나 고수분들은 너무 넘쳐나가지고 땅바닥에 버리는 아이템이거든요, 이 레시피는. 그래서 이거 정도는 도움을 받으셔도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클럽원이나 아는 지인분들께 요청을 하세요. 필요하다고. 그러면 이제 노가다를 한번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개각비 노가다는 바이소라고 이제 환영초인가요? 바이소라고 황혼초, 이거 한 개씩 캐셔야지 개각비 하나가 나옵니다. 자, 이제 이 느려 터진 속도로 한번 개각비 노가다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저도 노가다 현장에 발을 붙이게 되네요.